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멀리 위치한 신축 빌라를 찾아왔는데요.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 읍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곤지암 쪽으로 나오면 어, 지리적으로 조금 멀게 느끼시기 때문에 생활권이 맞는 분들이 오시는 게 좋은데, 여기는 제가 생활권이 안 맞더라도 너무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빌라입니다. 총 세 개 동 이십사 세대가 들어오는데요. 감정 중이다 보니까 가격이 오픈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실입주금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이면 들어올 수 있다. 도보로 한 이, 삼 분이면 버스를 탈 수 있는 위치고, 그다음에 마트라든지 이런 생활권은 한 도보로 오 분 정도 나가시면 있어요. 그다음에 초등학교도 걸어서 충분히 이제 통학을 할 수 있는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키우는 분들 혹은 신혼부부의 분들 여기 들어와서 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거는 전용 면적이 스물세 평인데요. 확장을 정말 잘해가지고 실사용 면적이 한 사십 평 정도 되거든요. 거실도 넓고 주방도 넓고 아마 만족하실 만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빌라는 지금 전 세대에 약간의 발코니 공간, 테라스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활용도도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얼른 영상 보시고 전화 문의 주세요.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관 공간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현관 딱 벌써부터 화사하죠. 한쪽 벽면에는 신발장 세 칸이 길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한쪽 벽면에는 아, 예쁜 거울과 또 벽등을 달아주었어요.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전부 타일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 깔끔하게 가능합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중간중간 이런 골드 포인트로 해서 중문을 또 만들어 두었네요. 자, 거실 공간입니다. 아, 거실이 벌써 좀 탁 트인 시원한 느낌이 드는 이유는 전용 면적이 넓어서 거실 주방을 좀 넓게 뺐거든요. 그래서 거실도 지금 사 인용 소파 큰 걸라도 공간이 좀 여유가 있고 위에 벽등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벽면 전체는 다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고요. 바닥은 좀 밝은 톤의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천장을 보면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메인 등까지 있어서 좀 밝고 화사한 거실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거실 자체는 지금 정남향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좀 비가 와서 흐릿하지만 햇살이 좀 좋은 거실이고요. 이 앞쪽에 보면은 테라스도 전세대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창호는 케이씨씨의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보면은 어 약간의 발코니 공간처럼 테라스가 마무리되어 있어서 뭐 빨래를 널어 놓으셔도 되고 뭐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여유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한켠에는 보일러 컨트롤러랑 스위치, 그 다음에 월 패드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이랑 다용도실이 예술입니다.
주방 보여드릴게요. 얘들아, 여기서 뭐하니? 자, 주방 공간입니다. 이 주방만 보면 누가 여기를 주방을 빌라라고 생각을 할까요? 주방이 진짜 넓게 기역자로 싱크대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 가운데에 지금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을 놓고 신혼부부라면 이렇게 알콩달콩 네, 앉아서 식사도 하실 수 있겠죠. 우리 육 인용 식탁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사이즈고요. 커피잔을 조금 올려놓을 수 있게, 우리 집 홈바로 활용할 수 있게 여기 재료를 조금 바꿔가지고 분위기를 바꿔놨고요. 위에 조명까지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조리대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폭이 좁지 않아서 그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중간중간 콘센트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아, 인덕션 이구에 하이라이트 십구 제품이 들어와 있고 위에 후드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여기 인조대리석이 벽면까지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뭐 떼낄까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위에 간접등도 다 배치가 되어 있어요. 넓은 싱크볼, 그 다음에 환기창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가구들도 다 깔끔하네요. 여러분 아시겠죠? 냉장고예요. 냉장고 둘 자리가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빌트인으로 다 냉장고를 넣어놨는데 문도 다 맞춰놨어요. 삼성 제품으로 해서 냉장, 냉동, 포도어 제품이 들어와 있고 옆에는 김치 냉장고까지 기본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냉장고는 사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옆쪽 공간을 보면 하, 반했어요. 다용도실입니다. 여기 이제 중문이 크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평상시엔 닫아 놓으시면 되고요. 여기 보조 개수대에 있기 때문에 애벌 빨래 가능합니다. 네, 아쉬운 건 이제 여기 그 가스레인지나 이런 쿡탑은 없어요. 대신에 여기 환기창은 크게 있고요. 안쪽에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 어, 세탁기 건조기는 유상 옵션이에요. 추가하셔도 되고요. 이 점이 좋은 점은 여자들이 이렇게 막 안에서 이렇게 빨래를 꺼집어내려면 이게 좀 밑에 있으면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단을 높여서 세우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 요 밑에 예, 다 수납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용품들은 여기다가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까치발을 띄어야 돼요. 음. 자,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까지 보여드렸고요. 어, 방 공간이 어디에 있는지 좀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여기 벽면의 문들을 다 히든 도어를 사용해서 사실 손잡이만 아니면 어디가 문인지 잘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이 침실, 드레스룸, 욕실로 다 하나로 마스터룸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 들어오면 약간 따스한 이런 노란 조명이 간접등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락한 느낌이 나고요. 침대 퀸 사이즈 놓을 수 있고 위에 무풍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와 있고요. 안방이다 보니까 창문은 미스트 유리 처리를 해서 이렇게 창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옆에 이제 티비 랜선도 빠져 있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 설치하실 수 있고요. 이 공간이 끝이 아니라 이 안방의 장점은 이 안쪽 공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기본적으로 화장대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의자만 놓으시면 되고 벽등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 드레스룸 공간에도 환기창 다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보면 공간이 꽤 깊은데 이 시스템장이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랑 세탁기랑 건조기 다 추가 옵션 다 포함하면 오백만 원 정도의 시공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충분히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이 옆에 보면은 이제 안방 욕실인데 하, 안방 욕실이 커요. 변기, 세면대, 수납장 나와 있고요. 포인트 타일이 들어와 있어서 좀 심심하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기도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파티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음, 요거는 문틀이 있네요. 자, 이번에는 이제 복도 공간으로 다시 나와서 공용 욕실이랑 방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그냥 복도 공간만 딱 봤을 때는 엄청 깔끔하죠. 빌라에서 이렇게 라인을 깔끔하게 뺀 곳을 제가 본 적이 없는데 너무 정갈합니다. 그래서 여기 먼저 공용 욕실인데요. 아, 공용 욕실도 진짜 잘 뺐어요. 세면대를 건식으로 빼서 이렇게 그냥 카페트 깔고 사용하시면 되고, 거울도 큰 거, 그다음에 옆에 포인트 벽등까지도 완벽히 제 취향입니다. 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이런 서랍들이 있으니까 화장대로 같이 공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용변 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욕조까지 있으니까 아이가 어린 집도 목욕시키기 좋고요. 샤워기까지, 어우, 이 샤워기 수전까지도 굉장히 신경 많이 썼네요. 굉장히 감각적입니다. 그다음에 환기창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다시 닫아두면 이 공간이 욕실인지 모르겠죠? 네. 그다음에 먼저 이쪽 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가 이제 서브룸, 자녀방으로 써야 되는 공간인데 방이 생각보다 큽니다. 빌라에서 나올 수 있는 작은 방 사이즈 중에서 정말 큰 사이즈고, 여기 이제 에어컨은 없지만 이 방 역시도 어, 메인등 없이 이렇게 조도 밸런스를 약간 낮췄어요. 그래서 조금 거주하시기 편안한 느낌? 붙박이장 넣고 책상 넣고 침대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 있는 방도 한번 볼게요. 이 맞은편에 있는 방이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인데요. 그럼에도 사이즈가 아주 작지는 않아서 여기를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쓰셔도 되고 아이 방으로도 충분히 사용한, 사용이 가능한 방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곤지암 쪽에 위치한 신축 빌라 소개해드렸는데, 와, 곤지암에 이런 빌라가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을 못했을 것 같아요. 실입주금이 너무 괜찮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여러분 들어오셨을 때 만족도는 아마 최상위지 않을까. 특히 아이가 어리다고 하면은 뭐 초등학교도 걸어갈 수 있으니까 아마 어, 삶의 질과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